먼저 검색창에서 리로스쿨을 입력하고 검색합니다. 리로스쿨 화면이 나오면 오송고등학교를 입력하고 검색합니다. 로그인 화면이 나오지요. 로그인을 누르고 자신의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로그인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. 오송고 홈화면에서 오른쪽 아래 여름방학 방과 후 학교 부분을 클릭하세요. 기기 등록 화면에서 기기 등록 확인. 그러면 여름방학 방과 후 학교 수강 과목들이 보입니다. 개설 과목들을 확인하고 왼쪽 방과 후 학교 항목에서 일괄 수강 신청을 클릭합니다. A, B, C, D, E, F 각 한 과목씩 선택할 수 있으며 A, B, C는 1주차, D, E, F는 2주차 개설 과목입니다. 과목을 다 선택하면 로그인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신청하기를 누르면 됩니다. 확인을 누르면 신청이 완료됩니다. 완료 후 신청 과목 확인은 방과 후 학교 항목에서 수강 내역 조회를 클릭하면 수강 내역을 볼 수 있습니다. 수강 신청 수정은 일괄 수강 신청에서 다른 강좌를 선택하거나 맨 위에 강좌 선택을 누르면 취소가 됩니다. 수정한 수강 신청 내역 확인은 수강 내역 조회를 클릭하여 신청이 제대로 반영되어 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.